안녕하세요. 현대종교 김정수 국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기성 기자입니다.
네, 3월이 되면 가장 분주해지는 곳이 단연코 캠퍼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만큼 이단들의 활동도 분주해지는 그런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단들이 대학가를 중심으로 젊은 층을 포교하고 있는데 각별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오 기자님, 현대종교에서 5년에 한 번씩 캠퍼스 활동하는 이단들을 조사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전수조사를 했는데 어떤 이단들이 좀 활동했을까요?
네, 저희가 여러 캠퍼스 선교단체와 교회를 출석하는 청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좀 해봤는데요.
네.
신천지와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 그리고 구원파, 여호와의 증인이 좀 활동이 두드러졌습니다.
네.
주목할 점은 이단별로 접근하는 패턴이 좀 비슷했다는 점인데요.
네.
신천지는 길거리에서 대학생들이 혹할 만한 설문조사나 심리검사 등으로 접근을 했고요.
네. 네.
하나님의 교회는 과제를 도와달라고 지인에게 접근하는 사례가 좀 많았습니다.
네.
그리고 봉사동아리 등으로 위장해서 활동하는 곳도 있었고요. 기쁜 소식 선교회 IYF의 경우에는 여전히 영어 말하기 대회나 굿뉴스코 해외 봉사활동 등 자체 행사에 대한 홍보에 좀 힘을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네.
여호와의 증인은 정문, 후문을 비롯한 주변 번화가에서 책과 전단을 펼쳐놓고 홍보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5년마다 이렇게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2015년, 2020년, 그리고 2025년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데 여전히 이단들이 활동이 활발한 거는 계속 동일한 것 같아요.
네.
네. 여호와의 증인처럼 이제 드러내놓고 포교하는 이런 곳들이라면 우리가 알아보기가 쉬운데 신천지처럼 이렇게 숨기고 접근하는 곳들도 있어서 우리가 분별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단 신도들이 접근하는 패턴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예방할 수 있을 텐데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신천지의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설문조사나 심리검사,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퍼스널 컬러 이런 것처럼 청년들이 좀 관심사가 높은 콘텐츠로 먼저 접근을 합니다.
네.
그 결과를 알려주겠다거나 아니면 상품을 주겠다거나 이런 명목으로 연락처를 확보한 뒤에 계속된 만남을 이어가고요.
네. 네.
그 후에 결국에는 성경 공부로 인도하는 패턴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의 경우는 과제를 도와달라고 하는 되게 접근 방식을 보여주면서도 주일 예배에 관한 것들, 성탄절에 관한 것들, 그리고 유월절에 관한 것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을 물어보면서 접근해서 포교하기도 합니다.
네. 네.
전시회를 초대받아서 가보았는데 알고 보니 장길자를 뜻하는 어머니 하나님 전시회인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네.
네, IYF의 경우는 학교 정동아리로 좀 등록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봉사활동, 영어 말하기 대회 등으로 포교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IYF라는 동아리 이름을 좀 확실히 알아두는 것도 하나의 예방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IYF랑 IVF랑 계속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요. 최근에는 신천지 신도 학생들이 충남대학교 총동아리연합회를 이제 몇 년간 장악하면서 포교 활동과 함께 횡령이나 범죄 이런 것들을 이제 저지른 사건도 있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었죠. 예, 이렇듯 그 개별적인 포교와 함께 그 이단 학생들이 위장 동아리를 만들거나 총동원 임원 활동을 하면서 이제 포교하는 이런 문제들이 간혹 벌어지고 있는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학교에 정식 등록된 동아리인지 그리고 그 운영 주체, 활동 사항 등 그 면밀히 살핀 후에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네, 특히 새내기들의 경우에는 사실 학교 생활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학교 생활에 도움을 준다거나 아니면 공부하는데 도움을 준다는 빌미로 좀 접근해서 관계를 맺은 후에 결국에는 성경 공부를 인도하거나 자기네 이단 교회로 데리고 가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일단 정식 기독교 동아리나 교회에서의 성경 공부가 아니라면 참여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포교 활동을 경험했다면 교목이 있는 학교라면 교목실에, 없는 경우라면 기독교 동아리 등에 좀 알려서 이것들을 좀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결국에는 시작이 어떻게 됐든 이단들의 활동은 자신들의 교리를 가르치고 그리고 그 교회로 데리고 가는 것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들 몰래 성경 공부를 제한하거나 잘 알려지지 않은 교회로 초대하는 경우는 일단 피하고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그 사실 캠퍼스 이단 이제 저희가 취재하다 보면 뭐 개개인이 주의한다고 해도 예, 예방엔 한계가 있는 것을 저희가 느끼게 되는데 특별히 젊은 청년들이 좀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어떤 좀 좋은 방향의 대처가 있을까요?
네, 이 취재를 하면서 좀 느낀 건데요. 우선은 연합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아, 예.
물론 기독교 동아리들이 각계 전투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독교 동아리들이 서로 갖고 있는 내용들을 공유하고 함께 대처해 나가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떤 이단들이 우리 대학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있다, 이런 것들만을 알리는 것만으로도 사실 많은 부분에서 예방과 대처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음, 네.
그래서 기독교 동아리들이 좀 한 목소리를 내고 협력해서 대처해 나간다면 개개인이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효과적으로 캠퍼스 내에서 이단 문제들을 좀 대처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이 사실을 이단 상담소나 교단 그리고 현대 종교처럼 이단 대처 사역을 하는 곳에 좀 알려서 대처 방안을 함께 고민하고 함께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단 대처를 할 때 기독교인이 아닌 학생들, 학교 관계자들과의 연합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단 문제는 비단 교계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일반 학생들도 언제든지 이단에 빠질 수 있고 이 문제가 학교의 문제를 넘어서 사회 문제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교계 문제만으로 접근한다면 사실은 그들의 동참을 끌어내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단들로 인해서 학생들에게 좀 어떤 안 좋은 영향이 미치고 어떤 사회적 이슈가 드러났고 어떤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는지 적극적으로 좀 알려서 학교 전반에 좀 경각심이 생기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지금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최근에도 저하고 인터뷰했던 학생이 예, 무신앙자인데 신천지에 포교됐던 일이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신천지에서도 이제 일반 학생들, 기독교가 아닌 학생들까지도 포교 범위를 훨씬 넓힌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모든 학교에서 좀 관심을 갖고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다 같이 관심을 갖고 대처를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청년들의 아름다운 꿈이 이단으로 인해서 잿빛으로 바뀌지 않도록 하는데 한 명 한 명의 관심과 연합이 정말 최고의 예방책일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